자, 왼쪽부터, 왼쪽부터.
왼쪽?
왼쪽부터. 갑니다. 준비되셨죠, 관객분들? 하나, 둘, 셋, 체크. 아니, 그냥 한 번, 한 번씩만 더. 하나, 둘, 셋, 체크. 좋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쪽. 여러 가지 설정의 포즈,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캡틴 잭과 루이스, 예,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약간 그리고 그, 그, 그게 좀 몰입한 상태로, 몰입한 상태로 좋습니다. 예. 가, 가운데 쪽, 가운데 쪽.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오른쪽. 나 다음에도 해적 써줘야 돼. 딱 이런 느낌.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포즈는 저 뒤쪽 보시면서, 자, 이 앞으로 해적 티켓 구하기 힘들 거야. 이런 그런 약간, 왜냐면 <laughs> 매진됐으니까 뭐 이런, 이런 느낌. 예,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원하시는 포, 옷을 다 보, 보시고 마지막 사진 한 번만. 자, 내가 캡틴 잭이고 내가 루이스다. 내가 메리고 내가 앤이다. 이런 느낌. 마지막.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포토타임이 끝나면은 사진을 꺼달라는 얘기는 안 했으니까는, 예, 대충 이렇게 막 찍으세요. 예, 자, 마지막 마무리 멘트 할게요. 어, 그레이공 진행해주신 우리 예스이십사, 그리고 저희 해화로운 공연 생활, 그리고 티켓 배부해주신 클립 서비스, 그리고 마케팅하신 모티브 히어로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또 제작사 콘텐츠 프레임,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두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말씀 하실래요? 그래도 감사 인사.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회차도 다다음 회차도 유월 십이일까지 꽉꽉 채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수연 배우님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봬요. <laughs> 알았죠?
자, 그럼 오늘 그레이공 행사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먼저 퇴장하세요.